높습니다. 손흥민. 찬스죠. 끊어냈습니다. 수비수들을 도와주는군요.
아, 중요한 지역에서 아주 과감한 결단을 했습니다. 좋은 타이밍에서의 인터셉트입니다.
네이마르, 로랑 블랑, 라모스, 하메스, 리오넬 메시. 오늘 강팀을 상대하는 유벤투스 승리가 절실한데요. 자, 전력을 다해야만 오늘 경기 잡을 수 있습니다. 검은 튤립 굴리트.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키퍼 멋진 다이빙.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비에이라 크로스바에 튕겨 나옵니다. 때렸어요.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들어갑니다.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진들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슈팅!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비에이라, 네이마르. 자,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문 앞으로 올립니다. 손흥민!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손흥민. 유벤투스 공대 찾아옵니다. 유상철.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좋은 공격. 홍철. 비에이라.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터치아웃, 유벤투스의 스로인. 네이마르. 좋은 타이밍 태클. 좋은 기술 로빙 패스. 그대로 슛! 수비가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네이마르 크로스 올립니다. 올려준 공이 오히려 상대 선수에게 갑니다. 턴오버입니다. 좋은 기회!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메시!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검은 튤립 굴리트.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하프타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양팀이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네, 어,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리오넬 메시. 유벤투스의 공격. 메시가 수비 따돌립니다. 찬스죠. 골포스트 강타.
아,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베예린. 네이마르.
자, 슈팅까지 가나요?
들어갑니다. 유벤투스의 골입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자, 슈팅 기회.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키퍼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끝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
아, 태클 좋아요. 베린. 껑충 뛰면서 슬라이딩 태클 피해냅니다. 네이마르. 펠레 제쳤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좋은 공격 기회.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손흥민, 파비오 칸나바로, 황제 호나우두, 유비 유상철, 비에이라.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슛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네이마르. 아, 태클 좋아요. 베린. 검은 튤립 굴리트. 오늘 홈팀이 굉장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만 한다면 홈팬들 아 서포트할 맛이 나겠는데요.
그렇죠. 힘이 나죠. 어, 저도 서포터 생활을 해봤습니다만 이기고 있을 때 응원을 하면 힘이 솟습니다. 그리고 신납니다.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블랑의 태클 시도. 하메스 로드리게스. 손흥민, 펠레, 메시, 호베르투 카를로스. 열렸습니다. 골포스트에 튕겨서 나가는군요.